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 신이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말씀의 제목은 제단 뿔에 새겨진 죄입니다. 유다의 죄가 마음과 제단 뿔에 새겨졌습니다. 아무도 그 죄를 지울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죄가 기록된 것입니다. 그 죄가 약속의 땅을 악으로 물들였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마음이 기울어지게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다면 복된 백성이 되었을 것이지만 그들의 마음이 부패하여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을 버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죄의 강력한 영향에서 고쳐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던 선지자의 간구를 보게 됩니다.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안에서 죄악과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유다의 죄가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강력하게 새겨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죄가 금강석 끝 철필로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다고 알려주십니다. 강력한 쇠로 만든 연필로 지워지지 않는 마음판에 죄를 기록하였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단 뿔에 죄를 새긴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죄가 한 사람의 마음에 얼마나 강력하게 기록될 수 있고 제단의 거룩을 훼손할 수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죄의 강력한 영향은 한 사람을 파괴하며 동시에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가 드리는 제사를 불의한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음과 제단 뿔에 죄가 기록된 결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이 죄로 물들게 되었고 주님의 보호가 떠난 그 땅이 주변에 있는 적들에게 약탈당하게 되었습니다.
죄의 결과 모든 것이 비참해지는 끔찍한 결과가 발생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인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죄악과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여호와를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복잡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은 애매모호하지 않고 분명합니다. 사람을 믿기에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인데 그 심판은 자신이 의지했던 것으로부터 공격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님께 소망을 둔 자는 복을 받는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주님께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은 하나님의 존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전부를 주의 백성에게 쏟아 부어 주십니다. 주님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썩고 사라져버릴 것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영원히 빛나는 주님의 영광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의뢰하는 복된 주님의 자녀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선지자는 주님께 자신을 고쳐주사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을 얻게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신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선지자의 기도는 자신의 영적 상태를 구한 기도가 아닌 범죄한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의 구원을 이미 약속해 주셨지만 주님께 심판받을 백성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백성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며 주님께 긍휼을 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백성을 위해 기도할 수는 없었지만 기도하지 않을 수 없기에 자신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지 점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도를 넘어 믿음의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태풍 카눈이 강력한 세력으로 대한민국을 관통한다는 예보가 전 국민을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강력한 죄악으로 인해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주님만 의지하고 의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강력한 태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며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